일하다가 다치거나 병이 나면 산재가 되죠. 그럼, 그럼 일을 하지 않아도 산재보험에서 휴업급여가 나오고 치료비의 일부와 간병료도 지급돼요. 그런데 산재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어떤 병에 걸리거나 다쳐서 병가를 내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근로자의 자신감을 올려주는 노무채널 근자감의 신정욱 노무사입니다. 산재가 아니라 개인적인 질병이나 부상인 경우에는 회사에서 어떤 조치를 내릴 수 있을까요? 먼저 산재가 아닌 경우에는 회사는 보상 의무나 휴가를 주어야 할 법적 의무는 없다는 게 팩트예요. 그래서 회사마다 취업규칙이나 관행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하거나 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법에서 의무적인 것으로 다루고 있지 않아요. 회사의 정책에 맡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인 부상이나 질병에 대하여 근로자가 회사를 그만두는 것은 아니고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아니면 몸 상태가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될 때까지 일정 기간 쉬고 싶다면 로자님은 우선 회사의 취업규칙이나 단체 협약을 확인해 보셔야 해요. 또는 직장 동료나 인사팀에 물어보실 수 있어요. 무엇을요? 첫째, 병가를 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별도로 사내에 병가 제도가 있는지 취업규칙 등을 확인하는 거죠. 병가 제도를 도입한 회사는 대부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병가를 허용하고 있거든요. 대기업은 대부분 유급으로 되어 있어서 급여를 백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를 받으면서 쉴 수 있어요. 하지만 많은 회사들이 병가를 허용하되 무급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병가가 무급인 회사에서는 병가 기간이 길지 않다면 이럴 때 자신의 밀린 연차를 몰아쓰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둘째, 휴직을 신청해 보세요. 휴직을 신청했을 때 회사가 반드시 이를 허락해 줘야 할 의무는 없지만 회사의 판단을 기다려 볼 수는 있거든요. 휴직을 신청할 경우에는 대부분 무급이고요. 이와 달리 로자님은 아파도 일을 하려고 하는데 회사가 무리하지 말라며 휴직을 명령할 경우에는 평균임금 칠십 퍼센트 이상의 휴업수당을 회사가 지급해야 해요. 참 희한하죠. 누가 휴직을 요청하고 명령하느냐에 따라 완전 달라지거든요. 병가와 휴직의 차이가 뭐냐고요? 아, <laughs> 아주 곤란한 질문인데요. 사실 노동법 교과서를 아무리 살펴봐도 명쾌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자료를 찾기는 어려워요. 휴가나 휴직 모두 사업주의 허락을 받아 일정 기간 근로제공 의무를 면제받는 것인데요. 휴가는 근로자가 신청할 수 있는 권리라면 휴직은 근로자가 신청할 수도 있고 사업주가 명령할 수도 있는 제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셋째, 취업규칙에 병가나 휴직에 관한 조항이 없더라도 사업주는 재량으로 무급 또는 유급의 휴가를 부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취업규칙을 살펴봐도 병가나 휴직 조항이 없다면 일단 회사에 몸 상태를 설명하고 일정 기간 휴가 또는 휴직을 하고 싶다고 신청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그 회사가 놓치고 싶지 않은 직원이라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주가 명령하는 휴직을 얻게 될 확률이 높을 테니까요. 그럼 이번 영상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거나 상담 요청해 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